우리 같은 평범한 노멀에게는 모방이 먼저이고 차별화는 그 다음이다. 차별화 전략을 고민해야 된다. 모방이 먼저. 오히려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고 하루가 지나가는 것에 공포를 느껴야 한다. 실은 제가 요즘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고 하루가 지나가는 게 공포스럽다는 거에 공감합니다. 세상만사 운이 있는데 회사 생활이 사업만큼이나 쉽지 않다는 게, 운이 나빠서 여러 번 연속으로 실패하면 조직에서는 당신에게 중요한 임무를 맡기지 않을 것이고 그럼 더더욱 성과를 내기 어려워진다. 그래서 회사에서는 인간관계가 매우 중요하다. 대부분 회사 내 토론에서 승리자는 같은 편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이다. 유튜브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입식 교육으로 분해하는 과정을 파헤쳐보자. 운의 영역과 실력의 영역이 영상 제작 과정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그런 내용들이 있고요. 운의 영역에서는 운의 전략을, 실력의 영역에서는 실력의 전략을 써라. 실력의 영역에서는 내 실력을 높이는 데 자원을 아낌없이 투입되고, 운의 영역에선 최대한 낮은 비용과 시간을 들여 여러 번 시도해 확률을 높인다. 운과 실력은 잠시 미뤄두고 성과에 대해서는 연연해하지 말고 여러 번 시도해 보아야, 보아야 한다. 먼저 과정 자체를 몸에 익힐 필요가 있다. 결과가 형편없으리라는 걱정도 잠시 내려두자. 운에는 준비된 자만이 볼 수 있는 빛이 있다. 우리가 말하는 유튜브 알고리즘의 은혜가 그러하다. 그러나 실력의 영역을 끌어올린다면 분명 어제보다 나은 미래를 만나리, 만나게 되리라 믿는다. 또 끈기 프로젝트 삼십 일차 독서하였습니다.